안녕하십니까, 교다곤입니다. 여기 사이제리야 아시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 일본 체인점 레스토랑 중에 가장 가성비가 좋은 사이제리야에 왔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또 사이제리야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? 예전에는 이 주문 받는 방식이 바로 이제 점원한테 이야기해서 시키는 방식이었는데 언제부터 이 방식이 바뀌었습니다. 이렇게 언제부턴가 이 메뉴의 번호랑 수량 적어서 제출하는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. 예를 들면 여기 카라지 치킨 먹고 싶다면 1401 이제 적어서 이제 제출하는 방식입니다. 12301 있고 2203
2203
2406 아 2406.
2 2 4 0.
여기 이제 드링크바라고 있는데 음료수가 이제 무제한입니다. 근데 애들은 이제 91엔, 그래서 세금 포함하면 100엔이고요. 어른은 한 폼으로 시키면 273엔인데 세트로 시키면 182엔입니다. 근데 저는 어른은 비싸가 <laughs> 저는 물 마시겠습니다. 먼저 이제 콘 스프 먼저 나왔습니다.
응? 아빠, 본본디니
피자랑 함버거 스테이크가 나왔습니다.
なんかまた変なの出てきた。いや。
자, 주문했는 거는 다 나왔습니다. 뭐 이제 함버거, 도리아, 피자, 뭐 스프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렇게 시켜서 과연 얼마나 나올까요? 결과는 나중에 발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또 그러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먹고 있는 게 이제 미라노 후 도리아라고 하는 요건데 가격이 300엔입니다. 이거 제가 한 15년 전에 일본 왔을 때 <laughs> 하고 가격이 지금 그렇게 차이가 안 납니다. 처음에 일본 왔을 때 돈 없을 때 그때도 뭐 280엔 요 정도밖에 안 했거든요. 그러니까 사이제리야 여기 와서 이거 하나 시켜 먹고 물 먹고 그랬는데 가격이 그렇게 아직까지 많이 안 올라와서 다행입니다. <laughs> 가성비 사이제리야에서 과연 얼마나 나왔을까요? 한번 공개해드리겠습니다. 짜란 짜라란 짠짠 짝짝 짝짝. 50엔 나왔다. 50엔 50엔 50엔.
50엔, 900, 950엔. 잠깐 보였나? 아, 1950엔 나왔습니다. 이렇게 먹고, 예, 1950엔 나왔습니다. <laughs> 집에서 만들어 먹는 것보다 더 저렴하게 나오는 곳입니다. 메뉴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가끔 오면은 맛있거든요. 이렇게 또 오늘 또 한 끼 해결했습니다. 하여튼 여기 이제 사이제리야 정말 저렴합니다. 일본 여행, 뭐 일본 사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여행 오시면은 사이제리야 한번 꼭 와보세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사이제리야 팁 하나 말씀드리자면은, 제가 이제 일본 와서 이제 돈 없을 때, 뭐 지금도 돈 없지만은 술 마시고 싶을 때 여기 사이제리야 오면은 여기 1.5리터 있고 시로 마그나무 똥술 와인인데, 근데 꽤, 꽤 빨리 취합니다. 이거 요 마그나무 요거 하나 시켜놓고 이런 거 안주로 먹으면은 나쁘지 않습니다. 이 패밀리 레스토랑 와서 무슨 술 먹노 이러는데, 근데 <laughs> 나쁘지 않습니다. 이거 지금 종류도 많네. 이거 다 이제 술이네요, 술. 이런 거 시켜놓고 안주 먹으면은 정말 저렴하게 술 마실 수 있습니다. 꼭 한번 활용해 보십시오. 자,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